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할 경기는 10월 29일 저녁에 있는 K리그 2부 주요 경기 3경기를 준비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분석에 도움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에 저희 정보 공유방 안내드립니다. 회원분들이 자유롭게 토론하시는 장이며 각종 배팅 인증샷들 올려주시는 장소입니다. 가입 권유 및 금전 요구 일절 없으며 다같이 분석하며 서로 추천픽 공유 중입니다. 분석방 입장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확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경기 천안시청 대 부천FC입니다. 천안은 4-4-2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퉁가라를 중심으로 속공 전개를 펼칩니다. 최근 전남 원정 경기에서 2대0 승리를 거두며 역습을 통한 효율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리그 득점 선두인 모따가 복귀해 공격의 핵심 역할을 맡을 것입니다. 수비에서는 이웅희와 강영훈의 견고한 수비 라인이 신영민의 복고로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대량 실점 가능성은 더욱 낮아졌습니다. 부천은 3-4-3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실리적인 운영을 중시합니다. 최근 안산 원정 경기에서 0대1로 패배했으며 바사니와 루페타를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했지만 밀집 수비에 고전했습니다. 수비에서는 홍성우, 기상혁, 서명관이 나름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카즈의 활동량이 후방을 안정적으로 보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격의 세밀함이 부족해 득점 기회를 만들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천안이 역습 전개와 모따의 복고로 공격에서 더 강력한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천은 경기를 주도할 수 있지만 천안의 밀집 수비를 뚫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천안이 한 골 차로 신승을 거둘 가능성이 크며 2.5 기준 언더배팅이 적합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두 번째 경기 안양 대 전남입니다. 안양은 4-5-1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마테우스와 야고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펼칩니다. 최근 충북 청주전에서 2대0 승리를 거두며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줬지만 공격 라인의 개인 능력에 의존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다만 니콜라스의 컨디션이 좋지 않아 대량 득점은 기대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김정현과 박종현의 수비 라인은 빠른 발과 제공권을 바탕으로 상대의 공격을 막아내고 있으며 따라서 대량 실점 가능성은 낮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전남은 발디비아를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시도하지만 천안전에서 0대2로 패배하며 역습에 고전했습니다. 하남과 김종민의 투톱 체제가 아직 제대로 호흡을 맞추지 못하고 있어 안양의 탄탄한 수비 라인을 공략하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수비에서는 김주원과 홍석현이 라인 컨트롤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배후 공간이 자주 노출될 가능성이 큽니다. 안양은 공수 밸런스가 더 나은 팀으로 전남보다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줄 것입니다. 전남은 배후 공간 노출과 공격에서의 호흡 문제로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안양의 한 골차 승리가 유력하며 2.5 기준 언더배팅이 추천됩니다. 세 번째 경기 부산 대 충북 청주입니다. 부산은 4-2-3-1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라마스와 페신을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펼칩니다. 그러나 이들은 지공에 익숙하지 않아 공격이 음나파에게 잘 연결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안양전에서 4대1로 패배했으며 수비 라인의 이한도 김희승이 배후 공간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핵심 미드필더 이동수가 결장하는 만큼 역습에 취약할 가능성이 큽니다. 충북 청주는 김병호와 기상욱을 중심으로 빠른 역습을 구사하는 팀입니다. 최근 안양전에서 0대2로 패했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윤민호의 침투를 활용해 부산의 배후 공간을 공략할 계획입니다. 수비는 이민형의 복고로 안정감을 찾았지만 여전히 최석현의 부상 공백을 완벽히 메우지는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량 실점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부산은 경기를 주도하겠지만 지공 전개가 효과적이지 못해 역습에 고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충북 청주는 빠른 역습을 통해 부산의 수비 라인을 공략할 수 있겠지만 화력면에서 부산을 상대로 이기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부산의 승리가 예상되며 2.5 기준 오버배팅이 추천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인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매일 오전 10시 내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프로토를 좋아하시는데 적중률이 낮으신 분, 프로토가 처음이신 분, 분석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정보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추가적인 정보 얻어가시는 것도 괜찮으실 겁니다. 프로토는 단지 운으로 찍는 게임이 아닙니다. 모든 분야의 전문가들이 있으며 스포츠 분석의 세계 역시 그렇습니다. 경기 시작 전에 엔트리 확인부터 선수들 컨디션까지 상대팀과의 전적 확인 등 여러가지 분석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더 좋은 스포츠픽을 원하신다면 이상한 유료 가입방에 불필요한 지출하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여러가지 영상을 참조하신 뒤에 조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운, 행복 가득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